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초등생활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일요일이에요. 주말인데 참 심심하죠? 네. <laughs> 얼마나 심심할까요? 어, 친구들 만나서 놀고 싶고 밖에 나가서 놀고 싶고, 음, 가고 싶은 곳도 많고 먹고 싶은 것도 많죠. 그걸 참아내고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거예요. 선생님 어렸을 때는요, 나가고 싶을 때, 밖에서 뛰어놀고 싶을 때 참아본 적이 없어요. 친구들 만나고 싶으면 언제든 만날 수 있었고요. 나가서 놀고 싶으면 언제든 나가서 놀았어요. 이렇게 전염병이 심각하게 발생하지 않았고요. 미세먼지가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참을 일이 없었어요. 그냥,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던 시절이었어요. 지금 친구들은요, 선생님보다 훨씬 더 참을성이 많고 자기 조절력이 높은 친구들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지금 하고 싶은 걸 참고 하기 싫은 일을 하고 있는 그 경험을 해본 친구들이잖아요. 내가, 어, 여러분들, 우리 친구들 하고 싶은 꿈이 있을 거예요. 이루고 싶은 꿈 있죠? 있어요? 어떤 거예요? 네. 아주 다양할 거예요. 친구들마다. 그리고 그 꿈이 매일 똑같지도 않아요. 어제는 우주비행사를 하고 싶었는데 오늘은 과학자가 되고 싶고 또 내일은 생각해보니까 자동차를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을 수도 있어요. 그쵸? 어제는 작가가 되고 싶었는데 오늘은 번역하는 사람이 되고 싶고 또 내일 생각해보니까, 어, 강의를 하는 사람이 되고 싶기도 할 거예요. 네, 꿈은 달라질 수 있어요. 달라지는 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아요. 꿈은 많을수록 좋고요. 지금 결정 확실하게 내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중요한 거 내 마음속에 정말 꿈이 있는가, 내가 이루고 싶은 게 있는가. 그런데 있다면, 있다면 우리 친구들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반드시 이룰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려줄게요. 귀 쫑긋하고 잘 들으세요. 내가 어떤 종류의 꿈을 가지고 있던지 백 퍼센트 성공할 수밖에 없는 두 가지 방법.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초등학생인 지금 할 수 있는, 해야만 하는 두 가지 중요한 거 뭘까요? <laughs> 네. 엄마 말씀 잘 듣기? 네. <laughs> 엄마 말씀 잘 듣기랑 아빠 말씀 잘 듣기? 선생님이 이거 신경 쓰지 말라고 했죠. 내 인생이잖아요. 내 인생인데 왜 자꾸 엄마 타령, 아빠 타령? 네, 그만하세요. 아무리 어린 일 학년 일곱 살 친구들도요, 다 자기 인생 살고 있어요. 고학년 친구들은 더 심할 거예요. 이제 내 인생에 대해서 엄마 아빠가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되라 저렇게 되라 간섭하는 거 싫죠? 그런 잔소리 듣는 거 싫죠? 싫으면 내가 내 인생을 멋지게 살아버리면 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이루고 싶은 꿈을 향해서 두 가지 방법. 첫 번째, 책을 읽고 두 번째, 글을 쓰세요. 엥? 선생님, 저는 자동차 연구원이 되고 싶다고요. 그런데 자동차를 많이 만들고 자동차를 많이 타봐야 되지 왜 책을 읽고 글을 써야 하죠?
선생님, 저는 의사가 되고 싶다고요. 의사가 되려면 사람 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야 되는데 가서 네, 열심히 사람들에 대해서 몸에 대해서 공부해야지 왜 책을 읽고 글을 써요? 의사는 글을 쓰는 사람이 아닌데. 그쵸? 선생님, 저는 발레리나가 되고 싶어요. 발레리나가 되려면 발레 연습을 열심히 하고 몸을 열심히 스트레칭하고 또 어려운 동작을 연습하는 게 더 중요해요. 책을 읽고 글을 쓸 때가 아니랍니다. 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쵸? 직업마다 그 직업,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연습해야만 되는 것들이 있는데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 맞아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어떤 어른이 되든 상관없이, 우리 모두 어른이 될 거죠? 어떤 모습의 어른이 되든 상관없이 그 어른의 모습을 하-, 훨씬 더 멋지게 빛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게 바로 책 읽기와 글쓰기예요. 왜 그런지 설명해 줄게요. 책 읽기와 글쓰기의 공통점, 이 두 가지를 했을 때 우린 어떻게 다른 사람이 될까요? 그걸 생각해야 돼요. 이 두 가지의 공통점, 이 두 가지가 우리한테 주는 가장, 가장 보석 같은 좋은 점이 뭐냐면요. 생각을 하게 만들어줘요. 생각. 생각 안 하고 살면 너무 편해요. 생각 없이 살면. 생각을 안 해도 되는 일을 하고 싶죠? 생각 없이 살고 싶죠? 막 살고 싶죠? 그게 더 편하고 재미있고, 네, 당장은 즐거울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 생각을 깊이 있게 남들이 하지 못하는 독창적인 생각과 남들보다 뛰어난, 그리고 남들보다 훨씬 자유롭고 넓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은요, 똑같은 일을 하고 있더라도 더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수밖에 없고 그 일을 할 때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훨씬 그 일을 할 때 멋진 성취를 낼 수가 있어요. 발레리나라고 다 똑같은가요? 네, 의사라고 다 똑같은가요? 그리고 의사가 되고 싶은 사람은 모두 의사가 될 수 있나요? 아닌 거 알고 있죠. 그 차이를 결정하는 게 바로 초등 시기에 읽었던 책과 초등 시기에 썼던 글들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책을 꼭 읽어라, 매일매일 글을 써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하면, 네, 얼마나 중요하면 선생님이 이렇게까지 강조를 하겠어요. 아무리 열심히 공부하고 지금 자기가 학원을 열 군데나 다니고 학습지를, 학습지 선생님이 다섯 분이나 오시고 문제집을 열다섯 권을 풀고 있어도요. 생각하는 힘이 부족하면, 책을 읽고 글을 쓰는 힘을 기르지 못하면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삼 주라는 매생이 클럽 친구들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이 소중한 시간에 무엇을 같이 해보면 좋을까 엄청나게 고민을 하다가 고른 게 바로 글쓰기예요.
글쓰기처럼 네, 우리 친구들을 더 멋있게 만들어주고 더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일은 없거든요. 선생님은 글쓰기를 열심히 매일매일 미션을 내주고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쓰고 있어요. 집에 어떤 집은 엄마도 같이 쓰고 계시죠? 선생님도 네, 쓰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랑 선생님은 글쓰기를 할게요. 선생님 하자는 대로 미션대로만 따라오면 돼요. 그런데 선생님이 날마다 체크하지 않고 미션으로 내주지 않지만 우리들 친구들이 알아서 해야 되는 거, 책 읽기예요. 책 읽기, 독서. 책을 선생님이 잔소리하지 않아도, 엄마가 읽으라고 말하지 않아도 책은 늘 매일 읽으세요. 그게 내 꿈을 이룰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가장 현실적인 방법, 가장 쉬운 방법, 가장 재미있는 방법이에요. 선생님, 저 문제집 푸느라 바빠요. 네, 문제집 얼른 끝내세요. 책 읽는 시간이 꼭 필요해요. 요즘같이 우리 친구들 학교 안 가고 시간 많을 때, 밖에도 못 나가고 학교도 못 가는데 집안에서 뭔가를 해야 될 때, 이럴 때 책에 한번 푹 빠져보세요. 재미있는 책을 찾아내세요. 도저히 아무리 봐도 재미있는 책이 없으면 재미없는 책을 열 권을 싹 읽은 다음에 엄마한테 새로운 책 사주세요 라고 부탁드리세요. 그렇게 해서라도 네, 책의 바다에 풍덩 빠져야 돼요. 세계적으로 그리고 역사적으로 아주 유명하고 아주 멋진, 네, 우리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탁월한 성취를 했던 많은 사람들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책을 좋아했어요. 책벌레였어요. 책을 통해서 생각하는 힘을 키워서 그걸 가지고 발명도 했고요. 그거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치료도 했고요. 그걸 가지고 책을 쓰기도 했고요. 그걸 가지고 연설을 하기도 했어요. 이 모든 사람의 공통점, 생각하는 힘이 있었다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독서를 통해서. 이 모든 사람들의 공통점, 독서를 통해서 글도 잘 쓸 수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책을 많이 읽어서 거기에서 얻어진 사고력으로 네, 멋진 글을 쓰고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 자기의 글을 활용했어요. 그런 사람 되고 싶지 않아요? 우리 태어났죠, 그죠? 네, 이렇게 똑똑하게 멋지게 예쁘게 태어났는데 이왕 태어난 거 정말 역사에 길이 남을 만한 멋진 인생을 한번 살아보고 싶지 않아요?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나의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리고 내가 하는 것 때문에, 나의 어떤 모습 때문에 자극을 받고 영향을 받아서 더 나처럼 살기를 원하는 그런 아주 멋진 큰 영향력을 가진 사람으로 살고, 살아보고 싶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은 지금 결심에 따라서 그렇게 살 수도 있고 안 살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내가 결심하면 되는 일이라면 어떤 결정을 하겠어요?
저 그냥 그래도 대충 살래요. 게임이 더 좋으니까요. 저 그냥 네, 적당히 살래요. 저는 별로 훌륭한 사람 되고 싶지 않아요. 네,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어서 이러는 게 아니고요. 내가 내 인생을 내가 바라는 대로 살기 위해서. 남들보다 뛰어나면 좋지만요. 뛰어나지 못한다고 그 사람이 실패한 인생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성공했다라고 규정 지을 수 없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자꾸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요. 내가 정말 어떤 일을 하고 싶을 때, 내가 정말 아, 정말 내가 이 일을 하고 싶다, 이렇게 살고 싶다라는 결정을 했을 때, 그때 가서 책을 읽고 글을 쓰면 늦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그때 가서 결심을 하고 열심히 노력을 해도 네, 한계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초등 친구들은요, 한계라는 게 없어요. 지금은요, 얼마든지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꿈꾸는 대로, 내가 목표한 대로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이 엄청나게 많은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한 명 한 명이 다 보석 같은 존재들이에요. 진주 같은 존재예요. 열기만 하면 네, 아주 예쁜 진주가 들어있는. 근데 왜 안 열어요? 조개 안에만 갇혀 있다가 그냥 인생을 마무리할 건가요? 네, 조개 안에서 나와야죠. 어떻게 나와요? 책을 읽고 글을 쓰는 것으로. 정말 사람들에게 네, 내가 바라는 일을 하면서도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다. 정말 내가 바라는 일을 하면서 한평생 정말 멋지게 즐겁게 행복하게 살고 싶다. 그런 생각을 조금이라도 한 적이 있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아, 나도 그렇게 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했다면요. 결코 네, 결코 그냥 지나치지 말고 선생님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으세요. 책을 시간을 정해놓고요. 매일매일 반복해서 읽으세요. 만화책만 읽고 싶은데요. 네, 만화책도 좋아요. 좋은데요. 만화책만 읽으면 안 돼요. 만화책은 재미는 있는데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힘을 많이 뺏어가요. 생각하는 힘을 키우기 위해서 책을 읽는 거라고 했죠. 그렇다면 조금 지루하고 어려워도요. 만화책 말고 글로 된 책을 읽어보세요. 글자로 쭉쭉쭉 나와 있는 그 책을 내가 읽기 시작하고 그 읽는 걸 통해서 내 머리가 돌아가고 생각을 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 뇌가 어떻게 반응하냐면 나 더 재미있는 책 읽고 싶어. 더 어려운 책, 더 긴 책 읽고 싶어. 나에게 더 재미있고 긴 책을 가져다 줘 라고 내 뇌가 나한테 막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 네, 또 도전하세요. 이전에 도전해보고 싶지 않았던 책, 이전에 어렵게 느껴졌던 책, 그 책들을 날마다 시간을 정해서 한번 읽어보세요.
읽고 나서 내 머리가 어떻게 변하고 내 삶이 어떻게 변하고 내 생각이, 내 마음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관찰해 보세요. 그래서 이전과 달라진 나를 느껴보세요. 책을, 네, 그래서 오늘의 미션을 줍니다. 이제부터 선생님이랑 매일매일 시간을 정해놓고 책을 읽을 거예요. 어, 선생님, 저는 아직 일 학년이라서 일 학년이라고 적게 읽고 육 학년이라고 많이 읽는 거 아니고요. 어른이라고, 그럼 어른들은 뭐 하루 종일 책을 읽어야 되겠네? 그렇지 않죠. 그쵸? 네. 나 스스로한테 한번 생각을 해보고 내가, 어, 매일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책을 읽어야 되겠다. 나는, 어, 공부를 끝내고, 오전에 공부를 끝내고 바로 이어서 책을 읽어야 되겠다. 혹은 나는 점심 먹고 나면 두 시간 동안 책을 읽어야지. 나는 이제까지 십 분밖에 못 읽었으니까 조금만 늘려서 삼십 분을 읽어야지. 라고 하면서요. 이제 남은 개학하기 전까지 기간 동안 매일매일 얼마 정도, 내가 최대한 읽으면 얼마 정도 책을 볼 수 있을까, 나 스스로한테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조금 읽는 거는 쉽죠, 그쵸? 근데 우리 좀 어렵지만 한번, 어, 목표를 잡아봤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 될까? 내가 두 시간이나 읽을 수 있을까? 라고 조금 이렇게 두려운 마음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래도 우리 한번 해봐요. 지금 아니면 평생 못할 수도 있어요. 지금 한번 결심하면요, 나는 평생 책을 읽고 글을 쓰면서 사람들에게, 어, 존경받고 인정받는 멋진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내 인생이 이번에 바뀔 수도 있어요. 그걸 기대하면서 선생님이랑 한번 시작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어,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제 날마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그리고 어떤 종류의 책을 읽을지, 내가 이제까지 만화책만 많이 봤다면 글로 된 책 중에 우리 집의 책장을 한번 보세요. 내가 그 중에서 좀 그나마, 네, 오늘부터 읽어야 되겠다라고 생각되는 책들 있으면 미션으로 남겨주세요. 그래서 그 시간을 좀 지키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조금 어려워 보이는 걸 지키려고 노력해서 이룬 친구와 어려워 보인다고 나는 안 할래 라고 포기하는 친구는요, 이제 오늘부터 달라질 거예요. 오늘부터 시작, 오늘부터 달라집니다. 두고 보세요. 네, 글쓰기는 내일 월요일에 또 선생님이 재미있는 미션 준비했어요. 오늘은 글 안 써도 되니까 쓰고 싶은 친구들만 쓰고요. 오늘부터 시작해서 책 읽기 미션도 시작입니다. 그래서요, 오늘 어떻게 할지 계획을 댓글로 한번 남겨보고요. 정말로 내가 나 스스로 그 미션을 이루었다. 나 스스로 계획한 대로 내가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읽기로 했는데 정말 읽었어요. 그러면 네, 댓글을 또 남겨보세요. 선생님, 저 진짜 못할 줄 알았는데 두 시간 동안 책 읽었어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왜 해야 되는지 몰랐고, 어, 또 시간이 바쁘기도 했고요. 학원 다니느라 문제집 푸느라 바빴죠?
근데 이제 책의 즐거움에 빠져서, 책의 바다에 빠져서 한번 원 없이 책을 읽어보세요. 책과 친구가 되어보세요. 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책 읽기 시작입니다. 이제까지 읽었던 시간보다 훨씬 많이 목표로 잡고 한번 읽어보기 도전할 거예요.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기대하고 있을게요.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더, 어, 책에 푹 빠지고 책의 친구가 되는지 선생님이 남은 기간 동안 매일매일 물어보고 네, 책의 친구가 될 수 있게 도와줄게요. 자, 내일 우리 월요일 글쓰기 미션으로 다시 만나요. 오늘 일요일인데요. 파이팅! 네, 책과 함께 즐거운 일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 안녕.